예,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4년도 참 힘들게 했어요. 이게 그 사학들이 등록금에 의존하잖아요. 뭐 법인에서 전입금이라고 들어오는 것이 아주 극히 일부고, 와서 보니까 처음에 보니까 한 6, 70억이 잉여금으로 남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 정도면 되겠다 했는데 지금은 이제 적자가 되느냐 안 되느냐 지금 그 기로에 있거든요. 왜냐하면 반값 등록금에다가 구조조정에 의해서 학생들을 줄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10% 지들 줄였었어요. 그렇게 줄이다 보니까 그 돈이 꽤 많아요. 그 곱하기 700만 원 정도 하면 <laughs> 꽤 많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1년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1, 2, 3, 4년 가면 곱하기 또 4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뭐 엄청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근데 이제 또 계속 또 입학금도 또 없애라고 했잖아요. 또 이번에. 뭐 이것저것 다 하니까 그냥 뭐 아주 <laughs> 죽을 지경이에요. 그래서 이게 아이고 어떻게 살아야 되냐 이런 생각 들고, 재정 건전성은 뭐 그런 대로 괜찮은데 앞으로가 문제죠. 학칙을 슬슬 개정하기 시작했죠. 너무 풀어놨던 것 같아 좀 조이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협조 구하고 교무위원들 그거 뭐 엄청 제가 막 읍소해가면서 그 어떤 낮은 자세로 학교를 끌고 가서 설득을 했어요. 내 나름대로 학교를 운영할 수 있는 어떤 작은 틀이 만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그냥 추진을 했지요. 업적은 뭐 객관적인 바깥으로 보이는 것은 좋았어요. 그래서 뭐 이 구조조정에서 전국에서 34개 등급 주는 A 등급에도 들어갔고, 그다음에 또 무슨 뭐 입학 경쟁률, 그다음에 뭐 취업률 이런 것들이 적어도 전북에서는 거의 1등을 차지했고, 국책사업 같은 것도 우리만 가지고 온 것도 많이 있고, 호남권에서 예를 들어서 뭐 창업 선도대학 같은 거는 저런 것도 호남권에서 처음 가져가고 현재도 뭐 1등일 거야 아마요. 그런 거 참 열심히 하는데 몇 개가 특성화된 그런 것이 있어요. 근데 어떻게 저는 그 하나님이 해주신 거라고 생각했어요. 뭐 제가 한 건 아니고, 그래도 처음에 그 구조조정 할 때 제발 B만 맞게 해달라고 계속 기도를 했어요. 근데 어떻게 그냥 A가 됐어요. 저는 그냥 기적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었고, 그래서 하여튼 굉장히 그냥 감사했고, 그래서 저는 그 하나님이 주셨다고 생각해요. 뭐 엄청 달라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용어가 다르다니까. 용어 전혀 모르겠어요. 보니까 그것도 이게 서울대 교수들 진짜 행복한 거예요. 여기 와서 보니까 감사한 줄 알아요. 그래서 제가 그 후배 교수들 이렇게 동료 교수들 만나면 니들 행복한 줄 알고 그냥 열심히 해 이놈들아 내가 그러는데 <laughs> 아니 왜 그러냐면요. 여기 와서 보니까 교수들이 교육하고 연구가 주 아니에요. 그거 말고 고등학교도 찾아가야지. 애들 이렇게 맞아 꼬시는 거죠. 어떻게 보면요. 데리고 여기 오게 입학이 정원이 안 채워지니까 그런 거라든가 또 취업하는 거에 대해서도 그냥 그저 조금만 중소기업 찾아다니면서 우리 학생 하나 받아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참 그 교수들이 그 못할 짓이죠. 이게 말이 안 되죠, 사실은요. 아, 교수가 연구하고 교육만 하면 되지. 그거를 해야 돼요. 저는 그래서 굉장히 죄송하더라고요. 미안하고. 그래서 제가 이제 그렇게 설득을 했죠. 대학교가 되기 위해서 대학 교수라는 것은 교육, 연구, 봉사, 사회봉사 그 세 가지를 동시에 하나만 대학 교수라고 않는다. 그건 세계적인 추세다. 그런 말씀을 제가 했어요. 설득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그 교육만 하면은 중고등학교 선생님과 뭐가 다르냐. 그 중고등학교 선생님 대학 교수가 아니다. 그거는 연구도 해야 된다. 논문도 쓰고. 그렇기 때문에 좀 저는 조금 이 지방 쪽을 좀 이렇게 돈을 좀 더 줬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보면. 역차별이라고 할 수도 있죠. 어떻게 보면. 근데 그거보다는 너무 죽어 있다는 얘기죠. 지방 쪽이. 예, 그래서 지방 사학에 좀 살 수 있는 길을 만들어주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요새 뭐 공영 무슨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우리 저는 그걸 좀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아이 그거 해서 그냥 진짜 그 국립대학 비슷해 준국립대학 돼가지고서 똑같이 혜택 좀 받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런 걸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서 좀 학교가 좀 이렇게 좀 전부 좋아졌으면 좋겠어요. 이렇게요. 그래서 제가 우리나라 전체의 고등교육 그 이 레벨이 좀 향상되면 좋지 않을까. 법인 이사 중에 한 분이 하림 김홍국 회장님이에요. 독실한 기독교인이에요. 하나님 그 뜻대로 사시는 분이고 계속 저 만나서 몇 번 만나서 보면은 기업도 하나님 뜻대로 해서 이게 성공한 거다 이렇게 그렇게 그 정도로 이렇게 그런 분이에요. 지난번에 학교에 와서 그 강의를 하더라고요. 청야라고 해가지고서 풀철 청자 밤야자 해가지고 청야라는 어떤 모임이었는데 지금 전부 독학 내지는 그 밤에 어렵게 공부한 사람들, 자수성가한 사람들이 모여서 성공한 사람들이 모여서 만든 그룹인가 봐요. 대학교에 가서 젊은 청년들한테 희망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도 우리가 성공할 수 있다. 공부를 잘하기 때문에 많이 도와줘요. 그 하림 거기서 많이 도와주고 이 지역에서도 뭐 많이는 아닌데 심적으로 그다음에 또 우리가 기독교 학교이기 때문에 지역 교회에서 많이 도와줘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교육 만족도 1위 대학 한 1,000억 이상을 투자한 것 같아요. 예산을. 그래서 스타센터, 스타타워, 그다음에 이 각 건물을 리모델링을 다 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객관적으로 그렇게 멀리서 볼 때는 그 우리나라에서 빠지지 않는 정도의 외형을 가지고 있는데 소프트웨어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나는 이걸 채워야 되겠다. 그래서 저는 그런 작심을 하고서 계속 그쪽으로 이제 교육 환경이 좋지만 교육 환경이 문제가 아니다. 학생들의 이거 소프트웨어적인 질이 중요하다.
양을 만들어 놨으니까 이제 질로 승부를 하자. 그래서 질적으로 계속 제가 학교 정책을 바꿨죠. 바꿔가지고서 지금 계속 나가고 있고, 그래서 이제 그 2025라는 비전을 다시 만들어가지고서 앞으로 이제 한 5, 6년 더 끌고 가자. 그런 차원에서 그 교육 가치가 아니고 이제 교육 창출이다. 창출이라는 것은 나온 실질적인 효과다. 그래서 사회에다 어떻게 기여를 하고, 그다음에 우리 학생들이 얼마나 그러는 이 실력을 키웠느냐. 그러니까 이게 졸업할 때하고 그다음에 입학했을 때 그 델타값, 그 실력, 그다음에 사회에서 요구하는 그런 맞춤, 그런 능력, 그런 것을 극대화시키는 그런 쪽으로 교육을 시키자. 교육혁신본부라는 걸 이번에 만들었어요. 우리 비전 2025를 위한 교육가치 창출을 갖다 1등 만들자. 그 본부장을 처장보다 높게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그 옛날에 기획처장 했던 사람인데 똑똑해요. 그 내년 3월에 이제 또 2주기 대학 구조개혁 평가가 이제 있거든요. 거기에 대비하자. 그래서 이제 거기에 맞춰가서 우리가 좀 취약하지만 물질적으로는 다른 수도권에 대해서는 저기 소프트웨어적으로 우리가 한번 게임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